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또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콕스에서 나온 CSK105를 들고 왔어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여기 보면은 여기 세 키가 없는 딱 105키입니다. 일단 색상이 두 가지예요. 이렇게 핑크색이랑 여기 보면은 그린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를 일단 제가 하나하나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이제 Outemu의 Peach V3, 그리고 여기 그 HMX의 Pebble, 이렇게 스위치가 두 가지로 되어 있거든요. 일단 피치가 저소음일 것 같으니까 피치를 먼저 뜯어보고 그 다음에 Pebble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지요. 가보입시다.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원래 이거 안 뜯었구나. 칼이 없는데 지금 치칼을 뜯어봅니다. 그럼. 더럽게 안 뜯기네 진짜. 아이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꼼꼼하게 포장이 돼 있어. 자, 오, 여기 바로 이렇게 보이나요? 여기 보면은 이거 딱 열면은 이렇게 딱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가이드, 접수증, 풀러. 근데 오늘은 신기한 게 스위치는 뺄 수가 없네요. 이거 저거 안 되나? 핫섭 안 되나? 일단 키캡 풀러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스위치 이거 없어. 이거 그리고 멋들어진 솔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어라? 네. 일단은 이렇게 케이블이 있거든요. 근데 3모드 커넥션이 돼. 그러면은 일단 얘 넣어놓고 3모드 커넥션이 되니까 친구를 꺼내본다. 얘네 일단 넣어놓고 박스에 있는 색상이랑 조금 달라요. 박스는 살짝 민트 느낌이 있었거든요. 약간 그 minty한 느낌이 있었는데 실제로 꽤 열어보니까 약간 쑥색이야. 그리고 하우징은 화이트거든요. 화이트야, 하우징은. 근데 이 키캡은 살짝 아이보리 느낌? 그리고 얘네가 좀 쑥색이야. 카키고. 그리고 키캡도 이 카키색이랑 맞춰놨어요. 됐다 이뻐. 됐다 이쁨. 그리고 이렇게 뒷판은 이런 식으로 초점 맞춰. 그렇지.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렇게. 고무 느낌 좋네. 고무 느낌이 너무 좋네. 그리고 이렇게 이중 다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요거 리시버, 포트, on off 이렇게 있습니다. 살짝 on off 요 스위치가 조금 헐거운 느낌인가? 하지만 뭐 작동에는 문제 없으니까요. 리시버를 한번 일단 빼놓고, 자, Hot swap 가능입니다. 근데 왜 풀러가 스위치만 풀링하게 되어 있었을까? 그거 조금 의아하긴 하네요. 자, 우리 많이 봤던 Outemu Peach죠? 아주 조용합니다. 자, 다시 넣어주고. 아, 근데 일단 여기 살짝 보면은 이 안에 보강판이 되게 좀 짱짱하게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되게 도톰한 느낌? 기대되네 또. 이러니까. 아, 근데 진짜 키캡이 너무 예쁘다. 아니, 사실 살짝 하나 아쉬운 건 뭐냐면 이 아이보리 색깔이랑 이 카키색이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너무 예뻐. 근데 이 하우징이 너무 생 화이트야. 이것도 살짝 아이보리 색깔이었으면 얼마나 이뻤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키캡은 키캡만 따로 팔아도 이쁠 것 같다. 약간 오스메 감성이 있어. 특, 오스메 키캡 비싸서 못 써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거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했고 on 스위치. 우, 백라이트가 예쁘게 들어옵니다. 우, 예쁜데 쨍한 느낌이에요. 은은한 느낌보단 좀 쨍한 느낌이야.
뭐 연결됐다는 소리가 막 나니까잉? 써보자고요.
자, 이번에는 핑크 색상입니다. 이것도 스티커부터 한번 뜯어보자고요. 울랄라. 일단 액세서리 구성품은 아까와 같고요. 바로 그냥 키보드 먼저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아까 우리 색상 이 친구 그린, 화이트 그린, 이 친구는 여기가 약간 아이보리고 이런 데가 이제 카키였잖아요. 근데 요거는 아예 약간 컬러 반전, 색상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요쪽이 핑크 포인트, 그리고 다른 데가 아이보리. 똑같이 요 하우징은 화이트입니다. 화이트야. 근데 어머, 키캡 아까 안 만져봤죠? 키캡이 되게 바삭해. 그렇게밖에 말을 못하겠어. 바삭해, 키캡이. 키캡이 바삭해, 바삭해. 매끈하지 않아요. 바삭해요. 종이 만지는 질감이에요. 아이, 좋다. 그리고 이것도 생각보다 실물로 봤을 때 훨씬 밝은 핑크예요. 완전 베이비 핑크. 그리고 여기 아이보리. 그리고 여기 키캡은 이제 반전 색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것을 스위치가 HMX의 Pebble 축이었죠. 저 HMX의 Pebble 축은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여요? 굉장히 발랄한 소리가 나요. 벌써 기대돼 지금.
원래? ON으로 켰는데 왜 이런 저게 나지? 또 한국인의 고질병. 문제가 생긴 뒤에 설명서를 펴봅니다. Function과 4번을 눌러봅니다. 그렇지. Oh my God. 너무 예쁜데? 잠깐만. 여러분 보고 있어요? 보여요? 안 보이네? 영상에서는? 기다려봐. 네, 보여드림. 됐다 이쁘죠? 됐다 이쁘죠? 대박이지? 미쳤다. 너무 예쁜데? 자, 소리와 타건감만 괜찮으면 완벽합니다. 한번 쳐보자고 우리.